제가 갖고 있는 관점에서 어떻게 지인 관계에서 연인 관계까지 그리고 또 혼인 관계까지 이어지게 되는지, 어떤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들어가기 앞서 저는 키가 백육십입니다. 단신인 남성분들은 진작 연애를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많죠. 키가 핵심이라고 생각하면서요. 근데 아닙니다. 제 사례가 희망이 되면 좋겠네요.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말은 좀 편하게 할게요. 형은 인생에서 핵심 세 가지를 사랑, 일, 생활 정도로 나눠. 여기서 기본적으로 일과 생활이 너무 중요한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랑을 할 수 있어. 자신만의 시간이 중요한 사람이지. 그 중요한 시간을 같이 보낸다는 인식이 있어야 해. 형이 와이프를 사랑하게 된 것도 일맥상통해. 형 와이프는 굉장히 열심히 사는 사람이야. 경상도 말로 애살 있다고 하지. 반한 이유기도 한데 이렇게 자기 시간이 중요한 사람이 그 귀한 시간을 나에게 할애해 준 것에 감사했고 여전히 감사해. 그런데 일과 생활 없이 연인에게만 매달린다면 일과 생활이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기 마련이지. 형이 백육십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이상형과 연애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여기 있다고 봐. 형은 연애할 때도 일과 생활이 너무 중요했어. 지금도 너무 귀해. 핵심은 귀한 시간을 할애한다는 느낌이 있어야 한다는 거야. 오락만 하고 무의미한 비제이 방송 같은 거 보면서 자기 시간 쓸모없이 보내는 한 남자가 있다고 하자. 이 남자가 자신의 시간을 할애해서 어떤 여자에게 어필을 할 때 효과가 있을까? 없지. 없어야 해. 상대방을 잘 모르는 시기 잠깐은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 없어져. 비제이 방송 보는 시간 빼서 그 여자에게 쓴 거잖아. 그게 고마울 일이야? 오락할 시간을, 비제이 방송 볼 시간을 할애해 준 게 고마운 일이냐고. 내 일과 생활이 너무 중요한 삶을 살고 있어야만 해. 그게 먼저야. 그 다음 사랑이 찾아왔을 때 그 중요한 순간을 공유한다는 느낌을 전달해야 하는 거야. 아니, 이거는 사실 전달할 필요도 없고 전달이 저절로 돼. 아, 세미나 가야 할 시간에, 스터디해야 할 시간에, 운동, 공부해야 할 시간에, 원래 일해야 할 시간에, 그러니까 중요한 일과 생활에 집중하고 있는 시간에 당연히 사랑에 집중할 수 없어. 그런데 그 중요한 시간을 내어서 연락을 하고 만난다면 고맙지 않아? 너무 고맙지. 대기업 총수가 나와 한 시간 식사를 하자고 제안했어. 너무 고맙지 않니? 노숙자가 나와 한 시간 식사를 하자고 제안했어. 이게 고맙니? 극단적인 비교인데 무슨 말을 하려는지 그 의도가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네. 중요한 걸 내줄 수가 있어야 해. 애초에 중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다면 제대로 된 사랑을 할 수가 없어. 왜냐면 사랑은 일도 아니고 생활도 아니지만 너무 중요한 가치거든. 그 가치를 추구하는 동안에는 일과 생활이 기회비용인 거잖아. 이렇게 되면 진짜 사랑도 구분하기가 너무 쉬워지는 거지. 아무래도 일과 생활이 더 중요해서 사랑을 위한 시간을 낼 수가 없게 되면 그건 흘려보내도 되는 인연인 거지.
일과 생활이 너무 소중한 와중에 사랑을 한다면 그 사랑은 진짜야. 남자든 여자든 그런 진짜 사랑을 원하기 때문이야. 서로 소중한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관계지. 하루 종일 사랑에 매달리는 사람은 매력이 없어. 매력도 의미도 없어. 그만큼 본인 일과 생활이 중요하지 않다는 증거니까. 결론은 내 삶을 더 중요하게 만들라는 이야기야.